LG전자에서 가전제품 판매하는 일을 했었고요. 백화점 담당으로 해서 10년 동안 영업했었습니다. 제가 여기에 더 근무를 했으면 거기에 있는 게 더 안정적인 삶일 수 있었어요. 얼마 전에 자녀가 생겼는데 저도 언젠가는 도전이라는 걸 해보고 싶었고 지금이 아니면 안 되겠다라는 타이밍에 그래서 와이프가 저를 믿어줬고 반대보다는 오히려 더 적극적으로 응원해주고 지지해준 덕분에 저도 더 열심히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저 나름대로의 확신이 있었고요. 오픈하고 나서 이제 아, 이게 진짜 이렇게 제가 생각한 대로 아, 나만 이렇게 열심히 하고 친절하게 하면은 나오는 거를 한 달 동안 제가 지켜보고 2호점 개하게 됐고 저 더 욕심을 내서 빠른 시일 내에 3호점, 4호점, 5호점까지 하는 게 목표긴 합니다.